요즘에 이제 MZ세대들이 워라밸 해서 뭐 일 따로, 삶 따로 이렇게 하긴 하지만 사실 갓생이라 해가지고 되게 열심히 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회사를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 회사에 뼈를 묻겠다는 심정으로 이 회사가 내 거라고 생각하고 막 시뮬레이션 해서 장단기 계획을 세우고 말을 발전시키고 이런 생각을 잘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받은 만큼만 일하겠다.
네.
내가 100만 원 받으면 100만 원 받은 만큼만 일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네.
그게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이 생각을 되는데요.
네.
제가 인생의 선배로서 그 부분이 참 어리석은 것 같더라고요.
네. 뭐,
받은 것만큼만 일하겠다라는 부분이, 예.
음, 음, 음,
제가 예를 들어서 제 에피소드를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군대 생활을 할 때 상사가 일을 시켰어요. 예를 들어서 제 뭐 비슷한 동료하고 일을 시켰는데, 똑같은 일을 시켰는데 동료가 8시간을 맞춰서 일을 한 거를 제가 4시간 만에 일을 끝냈어요.
음, 음, 음. 끝냈어요. 예.
그럼 저는 4시간 만에 일을 했으니까 나머지 시간을 나한테 자유롭게 보장받고 싶었어.
4시간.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ROTC로 군대 장교로 갔다 왔는데 대대장한테 보고를 갔다니까 또 일을 주더라고.
음, 음, 다른 일을 또 해라.
다른 일을 또 하라고. 그래서 두 배를 해야 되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같이 억울한 거예요.
어, 어.
나는 일을 갖다 열심히 해서 뭐 미리 끝났는데 왜 두 배를 해야 되지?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게으름 피고 농땡이 피워가지고 나도 이제 이렇게 하는 부분을 했는데, 다시 제가 인생을 갖다 해봤을 때, 그래서 너는 그 기간 동안에 뭘 배웠니?
음, 음. 어, 아, 음, 음, 음.
뭘 남았니? 라고 생각했을 때 남은 게 별로 없어요. 어영부영하고 빈둥빈둥 했으니까. 어차피 국방부 시계가 그 시간이 있고 가는데 내가 두 배를 해서 했으면, 세 배를 일했으면 그만큼 나한테 쌓이는 게 많은 거지.
어, 어, 어,
내가 이 회사를 계속 하지 않고 다른 데로 간다고 하더라도 내 전문 역량, 내 실력이 그만큼 더 커져가지고 가면은 내 몸값이 높아지는데, 내가 그걸 받은 것만큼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주면은 결국은 나한테 쌓여지는 실력, 회사로 뭐 가는 거에 대한 부분은 뭐 별도로 나의 실력이 없어서 자기의 몸값이 높아지는 게 기회상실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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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주니어들이 받은 만큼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언뜻 생각하기에 계산적으로 아주 합리적인 것 같지만, 저같이 먼 인생을 살아본 입장에서는 그 부분은 참 단편적이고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그런 부분이더라.
그쵸. 어, 어, 어,
우리 저 안 대표도 이제 사회생활을 오래 하셨으니까 상대방이 뭔가 내가 요구한 거에 대해서 가져오는 거 보면은 저 사람이 얼마만큼 열심히 하고 열과성을 다했는지를 갖다가 느껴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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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그럼 결국은 적당히 한 사람에 대해서는 그만큼 대답하고, 어떤 때에는 추가적인 요구를 안 할 수도 있고, 거기에 있어서 그 정도 또는 그 이상을 갖다 한 사람한테는 거기에 대한 요구를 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고객과 클라이언트에 대한 관계가 돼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래 인생을 살아봤을 때는 결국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주려고 노력하는 게 남는 장사고, 나한테도 실력이 쌓이는 거고 상대방한테도 신뢰를 주는 거고, 그걸로 결국은 관계도 올라가는 거고, 그렇다는 게 인생의 진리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남는 인생. <laughs> 네. 음, 음, 음. 항상 더 많이 주셔서 부회장님까지 되셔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